우리 시청자분 한 분께서 28,000 다이아로 클래스 뽑기 부탁드린다고, 본주님 손으로는 절대로 안 나온다고 저한테 이렇게 맡겨주셨는데, 제가 28,000 다이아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8,000 다이아로. 뭐 바닥이 얼마나 깔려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28,000 다이아는 바닥이 깔려있건 안 깔려있건 그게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냐, 뽑기로 나와야 돼. 뽑기로. 예, 뽑기로 아니면 답이 없어요. 근데 느낌이 좋은 게 뽑기로 나올 것 같아요. 그게 어디야? 기랑선 마을이고 아이디가 흑도남이에요. 아, 무기가 없어요. 무기가 없는데, 아, 영웅 무기를 팔고 지금 도전을 하시는 겁니까? 영웅 무기를 팔고 지금 도전을 하시는 거네. 제가 전설을 뽑았던 그 자리로 가겠습니다. 본인이 뭐 원하십니까? 클래스? 지금 클래스가 궁수인 것 같은데 어떤 거? 활변신을 원하세요? 아니면 뭘 원하십니까? 아, 희귀 이 정도면 괜찮네. 많이 있네요. 활, 단검, 오브 셋 중에 하나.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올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느낌이 좋아요. 그렇지! 길이 타이밍 기가 막혔어요. 멘트야. 멘트! 활이었는데 나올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원거리 치명타 1%, 덱스 1. 하필이면 또 컬렉이네. 그렇지. 봐. 자, 여기서 0 나와도 괜찮아요. 2도로가 나와도 괜찮아. 왜냐? 다시 돌리기가 있으니까. 파란빛만 나오고 지금 번개가 안 치고 있어요. 자, 번개가 안 치면 이거 영웅 카드가 나올 확률이 큽니다. 번개, 아이씨, 마지막에 한번 쳐버리네. 아하, 컬렉션이네요. 척수염 있는 거. 이스 골드 베이스. 아, 이것도 컬렉션이거든요. 아, 방금 좋았는데.
지금 우리 본주님이 무기 팔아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무기를 팔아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제발 제발 금빛 마지막. 아, 합성으로 넘어가죠. 희귀는 지금 2개 있고요. 자, 3개 이상. 자, 일단 하나, 둘, 셋. 좋았어. 넷, 다섯. 좋아. 원거리 데미지 리더기에 클렉이 좀 오르네요. 없는 게 있나봐. 자, 하나, 둘. 하나만 더 나라. 어허, 원거리 에피. 이거 컬렉이 너무 많이 오르는데요. 아, 이것도 컬렉이네요. P50. 자, 한 번 도전 가능합니다. 검이에요. 자, 일단은 본주님 검 나왔거든요. 다시 돌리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지금까지 28,000 다이 하면서 이제 금빛을 이거 포함해서 총 3번인데 나올 때 됐습니다. 제가 다이아를 괜히 남겨놨겠습니까? 다시 돌리게 해서 원하시는 거 뽑아 드리려고 다이아를 남겨놓은 겁니다. 자, 나올 겁니다. 자, 멘트야! 일단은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지금 녹색이 3개 있으니까 희귀를 하나 뽑아서 한 번 더 도전을 한번 해보죠. 마지막 기회입니다. 진짜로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금빛, 금빛 좋아요. 그렇지. 여기서 희귀 안 나와도 한 번 더 가능. 한 번 더 가능. 제발. 아, 꼭 이게 남아도. 아이고 씨. 아, 19번님. 아, 한 28,000 다이아 무과금 돼버렸네. 아, 근데 컬렉션이 너무 많이 올랐는데 뭐 컬렉션이 중요하겠습니까? 영웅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네, 아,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아, 본주님 또 이렇게 저한테 이제 맡겨주셨는데 결과가 좋지 않아서 죄송합니다.